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오늘은 This is Forever 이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일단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이제 공개가 되어 있는 게임이고요. 아, 글쎄요. 일단 굉장히 평이 좋습니다. 뭐 제가 좋아하는 인디게임의 어떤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좀 예술적인 분위기 뭐 그런 느낌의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사용하고요. 점프라든가 그런 것들은 있고, 유니티 엔진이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별거 없고 달릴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느끼는 그런 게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아름답네요. 어, 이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어, 저기 끝에 저기 끝에 뭐 저기 있어요. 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저쪽으로 가봅시다. 근데 이전부터 그 이런 게임들을 하게 되면요, 어, 뭐 The That, That Dragon Cancer라던가 뭐 그런 것도 있었지만, 어, 확실히 음악과 분위기가 주는 여러 가지 그 느낌이라는 게 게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튼 기타를 주었습니다. 낡은 기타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못 들어가네요. 다시 저쪽 끝으로 뛰어서 이제 아까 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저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게 인디게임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우선 짧고, 그러니까 일단 짧게 끝난다는 장점도 있는데, 짧은 시간 안에 그 제작사, 제작사? 제작자겠죠? 제작자가 담으려고 하는 그 메시지를 최대한 담으려고 한다는 거가 되게 느껴져요. 이게 정해진 자원이라는 게 있잖아요. 결국은 시간이라던가 돈이라던가 혹은 뭐 노동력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어쨌든 간에 넣어서 게임을 개발을 하는 걸 텐데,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자기가 워-, 담고자 하는 가치를 담아낸다는 것 자체가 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장르가 뭐가 됐건 간에요. 물론 이런 어떤 그 약간 그 뭐였지? 에탄 이, 이단 was not here였나? 뭐 아무튼 그런 류의 좀 조용하고 뭐 그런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하는 건 있지만, 그렇잖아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되게 멋있잖아. 안 그런가? 아무튼 저희 끝에 또 뭐가 있네요. 이야기가 뭐가 될지는 사실 전혀 단서가 없습니다. 낚싯대가 있네요.
기타와 낚싯대를 주었고 저기 끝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갈 수가 있겠죠? 낚시를 할 수가 있나? 음. 그 제가 이 펴-, 뭐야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은 느끼는 게 유니티 엔진이 되게 쓰는 사람에 따라서 극과 극으로 갈리는 것 같아요. 그 분위기가. 어, 되게 정말, 정말 유니티 쓰면서 굉장히 조잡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정말 아무것, 아무 유아이도 없이 그냥 이렇게 배경만 보는데도 좀 뭔가 있어 보이는? 어, 그게 중요하죠, 사실. 집 열쇠. 뭔가 있어 보이게 한다는 것 자체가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쪽 끝에 이제 집이 있었죠. 그쪽 집으로 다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여기는 아무래도 저수지 터 같은 것 같은데 물이 지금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 하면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가능하네요. 음. 아마 수영의 요소까지는 넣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조용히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 아저씨의 취향입니다. 음. 이거는 이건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겠네요. 뭐 저랑 감성 코드가 비슷한 분들은 되게 좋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은 도대체 목적도 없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나쁘다고는 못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있을까요? 그럼 어우, 데미지는 없는데 미끄러져 내려가네요. 어, 이런 건 좋아. 그 되게 별거 아닌데 이렇게 사소하게 하나씩 집어넣는 것들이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아까 어쨌든 간에 이쪽 끝으로 가면은 어, 저기 있었죠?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상호작용이 되는 건지. 그러네요. 자, 일단 빛을 따라가면 기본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빛을 따라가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처음에 얻었던 게 기타, 그 다음에 낚싯대가 있었죠. 그리고 열쇠를 받아서 일단 이 사유지인 것 같은데 사유지의 문을 열었고요. 이거는 깨진 유리 조각, 깨진 글라스면은 어 glasses 아니었나? 몰라. 아무튼 유리 조각인데 안경 조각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에프피에스를 하게 되면은, 아, 슈터는 아니죠. 아무튼 에프피, first person, 그러니까 일 인칭 시점에서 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달려. 이 게임은 제가 보기엔 달리는 게 큰 의미가 없는 게임 같거든요. 이 그 분위기 자체를 되게 좀 즐기는 그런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또 달리게 되네요. 웨딩 링, 결혼 반지. 뭘까요? 결혼 반지라. 지금 이 일련의 사건이 어, 뭘까요? <laughs> 처음에 기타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낚싯대를 얻었고, 그 다음에 열쇠를 얻었고, 그 다음에 안경 알을 얻었고, 그리고 결혼 반지를 얻었어요. 음, 뭐 일반적인? 일반적인이라고 하기도 웃긴가? 인생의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라고 말도 안 되는 아저씨의 상상력을 펼쳐보는 거긴 하지만 일단은 자, 이건 뭘까요? 아기들의 노트. 아, 줌도 되는구나. 아이들의 노트. 야, 이거 정말 인생, <laughs> 인생을 되돌아보는 무슨 주마등 같은 거 아니야? 저기 문이 있어요. 문을 다시 한번 열고 가봅시다. 어쨌든 열쇠는 있으니까. 아, 근데 되게 뭔가 짠해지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아, 물론 야, 이거 올라가면 <laughs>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음악, 음악 봐, 음악.
자, 최선을 다해서 올라가 봅시다. 굉장히 가파른 언덕이지만 최대한 최대한 아니야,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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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올라가지 않으면 내려가요. 올라가지 않으면 미끄러져 내려가. 이거 봐, 가만히 있는데 내려가잖아. 올라가지 않으면 내려가져요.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별거 아닌데 굉장히, 아, 기분 묘하네요, 이거. 끝에는 <laughs> 아, 여기에서 내려가면 더 이상 못 올라오겠죠? 다시 이 시점으로는 다시 못 오겠죠? 어떻게든 길을 쓰고 이 길을 올라왔는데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지, 앞으로 나가지 않으면 뒤로 미끄러지는 인생을 살았는데 이 앞에 있는 평화를 위해, 평화를 향해서 가면은 이 언덕을 내려가면 다시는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겠죠? 그렇다고 내려가긴 싫어. 앞을 향해 하는 것, 앞을 향해 가는 것도 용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가보죠. 뒤로 갈 수 있어. 이전 그 시점으로 갈 수 있어. 달려갈 수도 있고 달려가지 않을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언덕을, 큰 산을 하나 지났네요. 그러네요. 큰 산을 지나서, 큰 산을 지나서 바다로. 솔직히 근데 되게 묘한 게 이게 별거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별거 아니거든? 진짜 별거 아닌데 어우, 막 울컥하네요. 에, 왜, 왜, 왜 이것 때문에 울컥하지? 끝까지 가보죠.
아, 음악이 이게 되게 몇, 지금 몇 분 녹화, 십, 십 분밖에 녹화 안 했는데 되게 막 벅차올라. 이게 뭐야? 저 끝에 펜스가 또 있네요. 저기에 뭐가 있는지 지금까지 달려온 것처럼 또 끝까지 달려서 가보죠. 음악이 잦아들고 바다로 향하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아, 자꾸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뒤를 돌아보게 만드네요. 그리고 바다로. 오! <laughs> 와, 이거 느낌 되게 이상해. 와, 이거 느낌 되게 이상해. 뭐야, 뭐야, <laughs> 이게. 아니, 여기서 솔직히 뛰고 싶지 않아. 뛸 수 있는데, 달릴 수 있는데, 달리고 싶지 않아. 아까는 제가 달리는 소리라던가 주변 풍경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소리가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그냥 하늘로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와는 다르게 가만히 있어도 뒤로 흐르지 않습니다. 진짜 가끔 보면은 정말 돈을 위해서, 상업적 이익을 위해서 만드는 게임들과 그렇지 않은 게임들을 보면서 야, 참, 아니, 그러니까 인디 게임의 어떤 위대함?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기분 되게 묘해. 그냥 게임인데 되게 기분 묘하다. 저기 있는 게 뭘까요? 아인가? 아, 요람 같은 거 아닌가? 뭐지? 뭘까요? 내가 아까 찾았던 것들이네요. Not gone forever. This is forever. Love is forever.
뭐 긴 감상은 안 하겠습니다. 어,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게임졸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어, 링크 설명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직접 한번 해보세요. 되게 보는 거하고 플레이하는 거하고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끝.